자, 저희가 새로 시작한 코너 광분하는 의사들, 오늘은 쭈니와 함께
네. 광분하는 의사들이 뭔지는 아시죠?
모르겠습니다.
뭘 알아요, 방송을 하지.
<laughs> 네.
광고 분석해드리는 의사들. 자, 오늘 분석할 광고는 크릴오일 제품인데요. 시작하자마자부터 기름을 녹이는 기름 크릴오일.
녹이는 기름.
이게 말은 됩니까, 이게?
계속.
기름을 기름으로 녹일 수 없는 건가요? 예를 들어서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을 이제 지우는 메이크업 제품, 클렌징 오일이라는 게 있는데 기름은 기름으로 지워야 잘 지워지기 때문에 화장품을 지울 때 클렌징 오일을 쓰세요.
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거는 기름이 기름을 만나서 제거를 하는 걸 도와주는 거지 기름이 제거를 시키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제거하는 데 있어서 종이 같은 게 뭐 티슈가 있겠죠.
네네, 네네.
티슈가 제거할 때 티슈만 있으면 잘 안 되니까 거기에 기름 성분이 있어서 피부에 있는 기름 성분하고 만나갖고 잘 떨어질 수 있게 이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기름이 그걸 제거하는 건 아니죠. 제거하는 건 티슈죠. 티슈가 제거하는 거지.
크릴 오일이 예를 들어서 몸 안에 있는 뭐 콜레스테롤을 녹인다라고 치면 녹인 다음에 빼내는 게 아니라 <laughs> 그냥 합쳐진 채로 그냥 몸 안에 있는 거네?
그렇죠.
일단 이게 실험이 여기 무슨 논문인가 봐요. 어디에 실린 논문인데
나오네요. 네. 근데 그 무슨 의미일까요?
왼쪽은 물에다 기름을 넣고 이쪽은 물에다 크릴 오일을
물에다 크릴 오일을 넣었어요.
네, 근데요.
넣었어요. 그래서요.
기름하고 물은 섞이지 않는 거.
그거 당연하죠.
다들 한 번쯤 봤죠?
네, 그건 당연하죠.
근데 옆에 크릴 오일이잖아요?
아, 저건 오일인데 섞인다.
물이랑 섞인다.
섞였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얘는 뭔가 다르다, 지금.
기름인데 왜 물에 섞이냐? 섞일 수 있죠. 아니 근데 잠깐만, 그거 전에 물이랑 기름이 섞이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모르죠, 나도.
네, 저는 그게 궁금한 거예요.
그 얘기가 이제 나옵니다.
이건 크릴에서 추출한 고농축 인지질 성분 때문입니다.
인지질이 있으니까 섞이죠. 인지질이라는 게 그런 특성을 갖고 있는 거니까.
자, 여기서 인지질이 뭔가요?
인지질은요, 우리 몸에 세포가 있으면 세포를 구성하는 막이 있어요. 세포 주변에 막이 있는데 그 막에 있는 기름 성분이에요. 근데 얘가 물이랑 지방이랑 같이 이렇게 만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물하고 기름하고 만날 수 있게 두 개 이렇게 머리가 있고 꼬리가 있거든요.
원래 물하고 기름은 서로 안
안
네.
만나는데 인지질은 물하고도 손잡을 수 있고
만나는데.
그렇죠.
기름하고도 손을 잡을 수 있는
네네.
친화력이 좋네.
그렇죠.
그런 거지. 사교성 짱.
양다리죠.
<laughs> 아, 양다리.
네, 좋은 건 아니에요, 뭐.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 인지질이라는 게 친수성, 친유성을 동시에 갖고 있는 물질인데 얘가 뇌의 60%를 구성하는 게 인지질이라면서요.
우리 세포에 다 있어요. 인지질.
뇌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전체 다 있어요. 네. 모든 세포에.
그래요?
뇌세포에도 그렇게 되어 있겠죠.
예.
그러니까 뇌의 성분이기 때문에 뇌에 좋다고요? 저걸 먹으면?
그게 말이야 방구야?
그 원숭이 해골 같은 거 먹지 그냥 그러면?
크릴 56이라는 제품의 원료인 슈퍼바 부스트에는 인지질이 56%나 함유되어 있고요.
그 슈퍼부스트는 에이커사에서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아.
그리고 FDA에 등재된 원료이다.
저 밑에 있는 FDA Food GRAS라고 얘기하는 거는 모든 식품이나 이런 것들이 다 저기 들어가 있어요.
다 등재되어 있죠.
네,
예.
예.
그러니까 저거는 사람한테 팔 수 있는
원칙적으로.
예. 그러니까 저게 등록된 게
독이 아니다 이런 의미인 거죠.
네.
대단한 일은 아니라는 거죠.
저걸 왜 저렇게 말씀하시는지가 일단 잘 모르겠고.
이제 신뢰를 주는 거죠. 한국 아니고 미국에서.
아, 미제다.
미국 FDA가 인정할 만큼.
아,
FDA가 뭐라고 인정했느냐가 중요한데 이거를 먹으면 뭐가 건강에 좋다를 인정한 게 아니라 이거를 먹으면 죽지 않는다, 이거는 독이 아니다, 먹어도 된다라는 거를 인정한 거예요.
네. 그렇죠. 먹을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인증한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 밑에 이 조금 글자는 뭐예요? 원료사
에이커에서 생산되는 크릴 오일에, 예.
인지질 함유량.
아, 네.
오케이. 네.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건데요. 사실 이제 이런 그 어떤 성분을 분석을 할 때는 공신력 있는 그 방법과 기관에서 분석을 해야 돼요. 특히나 저렇게 인지질이라고 하는 성분을 명확하게 밝히려면 저걸 분석하는 방법이 공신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건강기능식품이나 이게 일반 식품들은 그런 걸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인지질이라는 게 우리 인체 내에도 실제로 있는 거고, 저걸 분석하기 위해서는 NMR이라 그래서 Nuclear Magnetic Resonance라고 하는 아주 독특한 검사 방법을 써야 되는데 저게 과연 그걸 했을지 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걸 확인해 보는 게 이거 무조건 그렇겠죠.
일단, 예, 저거는 건강기능식품은 아닙니다. 그냥 일반 식품입니다. 네네.
네.
아, 이건 그냥 식품이에요?
네, 일반 식품입니다.
네, 이건 기능식품이 아니에요.
건강기능식품도 아니고?
네, 네.
지금 식품계 트렌드는 크릴 오일입니다. 크릴 오일은 이제 아주 청정한 지역인 남극해.
남극.
남극해에서도 먹이사슬, 저 아랫단에 있는 플랑크톤, 고래가 한 번에 이만큼 많이 잡아먹는 게
고래.
근데 지금
크릴 새우거든요. 남극 바다에서 200일 동안 먹이 없이도 생존이 가능해서 영양의 보고라고 불린대요. 자, 딱 보세요. 고래, 그 덩치 큰 고래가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영양이 풍부한 아이에서 뺀 오일이에요. 그럼 그냥 몸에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아니요? 그 큰 코끼리가 풀만 먹고도 잘만 사는데 그럼 풀 뜯어 먹지 우리도?
근데 그 크릴 안에는 이제 불포화 지방산, 인지질, 아스타잔틴 등이 그대로 이제 함유되어 있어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아스타잔틴이 뭔데요?
항산화제입니다. 빨간색, 새우 보면 이렇게 빨간색이 나오잖아요. 그거.
알아.
네.
쭈니는 알아?
아니, 근데 항산화제는 많이 써요. 네. 이게 저기 그 지금 보면
아니,
네.
빨갛게 나오잖아요. 빨간 게 다 아스타잔틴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뭐에 좋다거나 뭐 이런 말은 전혀 없네요.
그렇게 하면 과다 광고가 돼서 과대 광고, 뭐 과장 광고가 될까 봐 그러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무엇에 좋다라고 얘기하면 과대 광고가 되니까 그 말은 하지 않고
네. 네.
네.
원료가 좋다, 깨끗하다, 뭐 어디 유명한 회사 거다, 인지질 퍼센트가 높다 이런
네. 그렇게 나올 것 같네요. 오히려. 네.
네.
얘기만 광고를 하는 거군요.
물어보는 거에 답변을 해드려야 되는 저희 입장에서는 이러한 그 성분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이 알아야 되거든요. 이제 제가 지금 고민하는 거는 지금 크릴 오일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의학적으로는 어떤 효용성이 굉장히 입증이 안 돼 있어요.
음.
그냥 몇 편 정도의 연구, 아주 소규모 연구 등을 통해서 그럴 수 있다 정도지 이게 먹었을 때 정말 도움이 된다라는 근거는 전혀 없거든요.
전혀 없습니까? 아니면은 희박합니까? 아니면 적습니까? 뭐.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사람한테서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되고 있는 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오메가3 성분에 의해서 사람이 섭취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의학적인 효용성은 중성지방이라고 하는 게 떨어지는 게 주요 효과예요. 근데 크릴 오일을 썼을 때는 똑같은 양의 어유하고 똑같은 양의 크릴 오일을 쓰면 크릴 오일이 조금 더 중성지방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좋다. 두 번째는 양을 줄여도 어유에서 얻는 오메가3보다 더 많은 양의 그 오메가3를 얻을 수 있다. 세 번째는 항산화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연구들이 인체에서 한 3개 정도 있고 대부분 이제 동물 실험 등을 통해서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그 연구의 규모라든지 참여한 사람 숫자들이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약으로 사용하거나 건강기능식품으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공고하지 못해서 안 쓰죠.
그리고 크릴 오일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하신 그 오메가3 있잖아요. 그거를 대체하는 대체 상품으로 지금 각광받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크릴 오일도 오메가3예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겁니다.
아, 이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도저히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크릴 오일이라 그래서 뭔가 대단한 게 있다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일단 그게 아니고 크릴 오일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오메가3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되고 오메가3 더하기 아스타잔틴이라고 하는 빨간색 성분 그리고 인지질이라는 게 들어있는데 인지질이라는 건 사실 어떤 효과를 볼 수 있다라기보다는 흡수와 관련이 돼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흡수 자체에 있어서는 조금 더 용이할 수 있죠.
음. 음.
근데 중요한 건 흡수가 잘 된다 그래서 효과가 있느냐잖아요.
네.
기본적으로 효과는 오메가3에 의해서 나오는 효과인데 그 오메가3 자체의 효과도 저희는 아직은 불확실하다라고 얘기하는 와중에 크릴오일을 먹으면 뭐가 좋은지 저는 이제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 오메가3보다 더 좋은 오일이다 라는 거죠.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네.
하여튼 이것도 기본적으로 오메가3 다
이건 오메가3예요. 네. 중성지방을 좋게 하려면 오메가3의 섭취량을 2g 이상 보통 먹도록 해요. 근데 그 하루에.
하루에요? 음.
근데 그것도 사실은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불분명해.
네, 불분명한데 이제 그렇게까지 먹으면 생선 기름이라 트림하면 이렇게 생선 트림 냄새가 나요. 생선 냄새가 좀 나고 이게 좀 복부 팽만감에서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듯한 느낌이 나서 저는 그렇게까지 굳이 할 필요가 없이 그냥 과자 한 봉지 안 먹고, 예, 그냥 삼겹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안 먹으면 그 오메가3 2g씩 매일 먹는 거에 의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는데 굳이 이걸 돈 주고 사서 먹을 필요가 없다고 보죠.
아. 음. 음.
식품을 드세요.
오메가3는 건강기능식품입니까?
네, 건강기능식품이고요.
근데 의약품으로도 있지 않았나요?
의약품으로도 나오죠.
그러면 재밌는 건 오메가3는 의약품도 있고 건강기능식품인데 크릴 오일은
네, 맞습니다.
그냥 식품.
그냥 식품으로 더 근거가 부족한데 마치 오메가3보다 이게 훌륭한 것처럼 광고가 되고 팔린다라는 거군요.
네. 네, 그건 말이 안 되죠. 네. 근데 크릴 오일이란 그냥 크릴 오일이라고 하는 거를 다 그냥 까놓고 보면 오메가3예요.
나는 이것도 건강기능식품은 되는 줄 알았어요.
네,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근거가 워낙 부족해서.
네, 네.
볼게요.
건기식이나 아니면 약이면 실제적으로 의사가 광고에 못 나왔을 것 같은데요?
그럴 수도 있죠.
아, 그럴 수도 있다.
이게 식품이니까 나오지 않았을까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우, 중요한 포인트네요.
좋은 포인트네.
네, 오히려.
생각을 하지 못했네요. 아니, 왜 저걸 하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오히려.
그래, 야쿠르트도, 응?
맞아요. 맞아, 맞아.
요구르트도 의사가 광고하는 것처럼
맞아. 식품만 될 거예요.
근데 이게 저 캡슐 그림하고 요 박스요.
네. 네네.
누가 봐도 약이잖아, 이거는.
약 같지 않습니까? 보기에? 누가 봐도?
네.
그러네요.
그런데 광고를 진행하는 사람도 의사예요. 근데 이게 식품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러면 소비자가 느끼기에는 의사가 광고하고 있고 캡슐 형태니까 이건 효능 효과가 있는 제품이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네요. 그걸 유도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실제는 전혀 없는데.
하지만 광고에는 그런 내용이 나오진 않습니다, 또.
성공했네요,
네.
네.
어쨌든.
자, 다시 제가 궁금해서 여쭤보는데 기름인데 물에 녹으면 뭐가 좋아요?
네.